안녕하세요. 딸셋엄빠TV 자전거 타기 좋아하는 드론 제법 날릴 줄 아는 딸셋 아빠입니다. 전국에서 순대로 소문이 자자한 곳이 있지요. 독립운동가 유관순 열사의 고향으로 더 유명한 곳이기도 한데요. 바로 병천입니다. 미니벨로를 타고 집에서부터 병천순대거리까지 십칠 점 사 킬로미터를 한 시간 오 분 만에 주파했습니다. 날씨도 좀 꾸물꾸물하고 오후 시간대라서 많이 한산하긴 했지만 마침 장날 이것저것 구경도 하고 촬영도 하고요. 천안중앙고등학교 이십팔 회 동문께서 운영하는 먹거리 순대에서 뜨끈한 순대국밥 한 그릇, 그 현장을 미니벨로의 두 바퀴와 함께합니다.
구독해줘, 구독해줘.
이게 백이십이야?
어때요?
유익하셨다면
구독과 좋아요
그리고 알림 설정은
사랑입니다.
사랑입니다.